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자존감 채워줘.
진짜?
출산 51일차. 근데 내 몰골 무슨 일이야? 아기한테 집중하는 시간은 너무 좋거든? 근데 거울에 비친 날 보면 누구세요? 안 되겠어. 기분 전환하러 나가야겠어.
아씨, 비와.
도착!
개판 5분 전이죠, 지금 머리.
상한 머리도 자르고 얼룩한 머리 톤 맞추고.
<laughs> 무릉도원이네요.
비상 비상! 유축 시간이 지나고 있다. 지금부터 아기 생각 금지한다. 실시! 탱탱! 어우, 드디어 머리 감는다. 3, 2, 1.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 자존감 채워줘.
진짜 힘들었어?
부시시하고 살도 너무 많이 찌고 이러니까 감사해요.
기분 전환 성공! 오빠 나왔어.
머리 진짜 예쁘다. 엄청 고급스러워졌어. 예쁘다, 예쁘다. 예뻐. 기분 전환됐어.
완전. 근데 치치가 너무 아파. 미쳤다. 110 나왔다. 역대급이다. <laughs>